봄 십육 자아탐구를 통한 깨달음의 길. 나라고 하는 자의식, 자아의 눈, 동물의 눈은 먹이를 구하기 위하여 밖으로 열려있다. 그러나 사람의 눈, 마음의 눈은 속과 안까지 볼 수 있는 잠재 능력이 있다. 사람은 반드시 잠재된 마음의 눈, 제삼의 눈을 떠야 한다. 만약 이 일을 등한시하면 인류는 약육강식하는 고등동물의 수준을 못 벗어날 것이다. 물은 하늘로부터 떨어져 산골짜기로 모여 개울물이 되고 시냇물이 되어 흐르다가 강물이 되어 바다로 간다. 그리고 다시 하늘로 올라가 구름이 되어 떠돌다가 비가 되어 땅으로 떨어진다. 물은 이와 같은 일을 끝없이 반복하고 있다. 물은 내려가고 수증기는 올라간다. 물은 내려갈수록 구정물이 되므로 바다에서는 소금으로 부패와 악취를 방지하면서 저장하여 두었다가 다시 하늘로 올려보낸다. 공기를 깨끗이 하기 위해서는 더러움을 떨구어 자신이 깨끗해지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이다. 물은 하늘과 땅을 왕래하는데 불편 없는 몸으로 하늘과 땅을 청소하는 한편 공기와 흙의 습도를 조절하고 땅 위에 사는 동식물을 살리는 살림살이를 한다. 지구는 물과 흙과 공기와 불로 이루어져 있고 식물이나 동물이나 사람의 몸도 마찬가지다. 그렇다면 물, 흙, 공기, 불이 최초로 생긴 곳, 솟아나온 곳이 있을 것 아닌가. 우리는 물이 솟아오른 샘터를 알까 근원지를 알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진다. 근원으로 가는 길은 물길 따라 가는 길이 아니고 물길을 거슬러 올라가는 길임에 틀림없다고 생각한다. 그곳에 당도하기 위해서는 흐름에 떠내려가지 않고 상류로 상류로 거슬러 올라가야 한다. 잠시도 쉬지 않고 올라가지 않으면 떠내려가 그것에 당도할 수 없기 때문이다. 불철주야 예면을 바라보는 자를 돌아보다가 보면 어느 날 돌아보는 자, 거슬러 올라가는 자가 갑자기 진짜 사라진다. 지금까지 분명히 존재해왔던 그 추구하던 자 에고가 거짓말처럼 사라지는 것이다. 그리하여 꿈에도 그리던 물의 고향, 샘터, 근본 존재의 고향에 당도하는 것이다. 자아가 없다는 사실이 보이는 것이다. 마음의 눈이 떠진 것이다. 이것을 자아탐구를 통한 깨달음의 길이다. 봄에 싹이 나오고 여름에 무성하고 가을에 떨구고 겨울에 뿌리로 몰아 돌아갔다가 다시 봄이 되면 싹으로 나온다. 봄에서 겨울로 가을로 여름으로 역으로 한 바퀴 돌아 봄으로 와봐야 천지가 늘 봄인 줄 알게 된다. 그렇게 되어야 흐름에 떠내려가도 조금도 잘못이 없다. 거슬러 올라 근원에 도달하면 물은 다시금 흘러내린다. 물이 흐르는지 흐르지 않는지는 근원에 가 보아야 한다. 물은 흘러가는 것이 아니고 그냥 흐름에 내맡기고 가만히 있는 도리를 드디어 알게 된다. 몽땅 흐름에 내맡김으로써 물은 물의 도리를 다한다. 물들, 철들지 않은 사람은 가만히 있지 못하고 부스럭대는 바람에 낭패를 당하고 고생이 막심해진다. 철이 들지 않아서 그렇다. 철이 들려면 고생을 해보아야 한다. 고생 끝에 낙이다. 고생 끝에 낙이다. 그러므로 자아탐구를 통해 자아가 없는 도리를 확실히 깨달아야 한다. 산절로 수절로 산수간에 나도절로라고 하는 도리를 깨달아야 한다.